자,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지금 전쟁을 하고 있죠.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가 지금 많은 사상자가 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도대체 왜 러시아는 그렇게 우크라이나에 집착을 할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그 뿌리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뿌리도 같고 민족 또한 슬라브족이라는 큰 틀에서는 같은 민족입니다. 간략하게, 정말 이게 굉장히 길거든요. 핵심만 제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워어어어 워어어어.
이 슬라브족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동슬라브족, 서슬라브족, 그리고 남슬라브족, 이렇게 딱 세 가지로 나눕니다. 동슬라브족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리고 벨라루스, 이렇게 세 나라를 동슬라브라고 하는데, 이 동슬라브 같은 경우는 슬라브 삼국이라고 합니다. 서슬라브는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요렇게가 이제 서슬라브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남슬라브는 슬로베니아, 세르비아, 크로아티아, 불가리아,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대표적으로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종교가 또 나뉩니다. 동슬라브, 슬라브 삼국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남슬라브 중에서 일부 세르비아라든지 불가리아는 비잔틴 제국과 동방 정교회의 영향으로 끼릴 문자를 사용합니다. 정교 문화권이에요, 이쪽은. 그런데 이 서슬라브를 보시면 폴란드와 체코, 슬로베니아, 그리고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신성 로마 제국이 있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과 카톨릭교 세력권으로 라틴 문자를 사용합니다. 한마디로 기독교라고 볼 수도 있어요. 크게 묶으면. 근데 여기는 약간 동방 정교, 비잔틴의 영향을 받은 그리스 정교의 정교 문화권이고, 이쪽은 이제 캐톨릭, 기독교 문화권입니다. 슬라브족은 동유럽에 보통 집중해 있습니다. 동유럽과 러시아를 통틀어서 크게 슬라브족들이 분포해서 살고 있는데, 슬라브족의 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약 삼억 명의 인구이고, 보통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다 슬라브족입니다. 슬라브족 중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차지하는 건 우크라이나, 러시아, 벨라루스, 이 슬라브 삼국인 동슬라브족이 약 이억 명 정도 가까이 되고, 두 번째는 서슬라브족, 가장 인구가 적은 게 바로 남슬라브족입니다. 일단 슬라브족 같은 경우는 옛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세력과 교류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게르만 민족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문화라든지 뭐 사회 발전이 굉장히 늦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교의 전파와 그러니까 국가가 형성되는 게 구 세기에 이루어집니다.
굉장히 늦죠? 슬라브족의 역사를 좀 간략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거를 정말 크게 풀로 하자면 솔직히 컨텐츠를 찍기에도 굉장히 분량이 많이 나와요. 일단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로마 제국이 사백칠십육 년에 멸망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던 시저라든지 옥타비아누스, 그 로마 제국이 사백칠십육 년에 멸망하는데 게르만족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게르만족의 오도아케르라는 그 지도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용병 대장이었어요. 근데 오도아케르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로마 제국이 사백칠십육 년에 멸망합니다. 로마가 멸망하고 그 시기를 우리는 흔히 암흑시기라고 합니다. 역사가들이 말하는 왜 암흑시기냐? 역사가 퇴보됐다는 거죠. 로마의 그 찬란한 문화라든지 역사라든지 정치라든지 그런 모든 과학기술들이 사라지고 암흑시대를 거쳐가지고 뭔가 유럽이 굉장히 야만족으로 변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야만족에 의해서 로마 제국이 멸망한 시기를 바로 암흑시기라고 합니다. 로마 제국이 해체가 되면서 로마 제국은 또 둘로 나뉩니다. 서로마 제국과 우리가 흔히 알죠, 비잔틴 제국, 동로마 제국으로 동서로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솔직히 게르만족들은 원래 약간 용병 같은 용병 민족이었죠. 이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로마 제국의 영토 침입을 뭐 감히 이렇게 생각을 못했던 민족이에요. 이 게르만족이 국경의 방어선을 넘나들기 시작합니다. 그때가 언제냐? 바로 훈족이 나타나는 겁니다. 삼백칠십 년에 이 훈족들이 이 기마병을 이끌고 전 유럽을 무자비하게 약탈하고 정복을 해나갑니다. 지도자인 아틸라를 중심으로 해서 훈족이 정말 무섭게 유럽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게르만족들이 그전에는 넘나들지 못했던 로마의 국경을 넘나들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 사, 오 세기에 이 게르만족들이 훈족을 피해서 이동한 것을 게르만족의 대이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 게르만족의 이동을 통해서 이동했던 민족들은 당연히 슬라브인도 있고 게르만계 민족들도 있죠. 그러니까 흔히 독일만을 게르만족이라 하지 않고 이 시기에는 언어, 문화권, 역사 이런 걸 따져가지고 게르만 민족이라고 합니다. 훈족을 피해가지고 게르만계 프랑크족이죠. 프랑크족은 프랑스로 갔고, 서고트족은 고트족도 동고트, 서고트족이 있는데 이 고트족 또한 게르만계였어요. 게르만 민족이라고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훈족을 피해서 서고트족은 스페인을, 동고트족, 이후에 이제 롬바르족이라고 하는데 이 족들은 이탈리아로, 그리고 앵글로와 색슨족은 영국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국가를 형성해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훈족 또한 아틸라가 죽고 내부 분열로 사백오십삼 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게르만족들은 이런 유럽의 지금도 선진국 가까이 있는 나라들이죠. 이런 나라들의 각각 자리를 잡으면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럼 슬라브인들이 최초로 역사에 등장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바로 육 세기입니다. 오백십팔 년에 슬라브인의 다뉴브강이 있습니다. 다뉴브강 유역 진출에 의해서 로마 제국에서 슬라브인에 대한 최초의 기록이 발견됐는데, 옛 고트족이나 이제 훈족이 점령했던 곳이 패망 후에는 그 지역 일대를 슬라브족들이 채우게 됩니다. 이게 바로 육 세기예요. 러시아 역사책이나 뭐 이야기 러시아사 이렇게 보시면 최초의 역사의 기록에 슬라브인이 등장한 게 바로 육 세기입니다. 오백오십팔 년에 흉노계 아시아 유목민 연합이었던 아바르족이 다뉴브강 유역을, 즉 슬라브 정착지라든지 유럽의 여러 나라들을 막 휘젓기 시작합니다. 그때 슬라브족이 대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슬라브족이 이동을 하면서 동슬라브, 서슬라브, 남슬라브 각각 뭐 발칸반도와 지금의 뭐 유라시아 반도와 동유럽 지역에 정착하면서 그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 슬라브족이 이동하는 요때까지만, 이 초기에 팔 세기 이전까지는 슬라브는 모두 같은 언어로 다 통했었습니다. 지금은 각각 뭐 심지어 이제 벨라루스나 우크라이나어도 러시아와 좀 다릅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는 칠 세기 이후부터는 언어들이 각각 그 지역에 맞게 문화와 역사에 맞게 좀 바뀌지만 그 전까지는 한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 통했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남슬라브 같은 경우는 다뉴브강의 그 방어선을 넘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라인강 국경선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뚫려버렸어요. 아예 뚫려버렸는데 다뉴브강 국경선 이 방어선 같은 경우는 동로마 제국이 가져갑니다. 근데 어쨌든 좀 느슨해져요. 제국이 해체됐으니까. 어쨌든 남슬라브족이 다뉴브강 방어선을 넘어서 가지고 오백칠십오 년경에 발칸반도 전 지역이나 오백칠십팔 년에 그리스의 펠로폰네소스 지역이나 육백십이 년에 뭐 데살로니카 이 지역으로 쭉 퍼지면서 그게 바로 남슬라브가 됩니다. 지금의 유럽의 화약고죠, 발칸반도는. 남슬라브 같은 경우는 투르크족의 나중에 뭐 영토화가 됩니다. 오스만 투르크에 좀 지배를 받아요, 많이. 그러면서 십팔, 십구 세기에 뭐 슬라브 민족의 해방운동으로 오스만 제국이 나중에 약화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독립이 되고, 어, 우리가 흔히 아는 이 역사의 주인공이죠. 동슬라브족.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한 뿌리에 나왔다 그랬죠. 이 슬라브 삼국의 역사는 공통적인 게 바로 그겁니다. 바랑고이족이 있습니다. 스웨덴계 바랑고이족인 이 바이킹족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팔백오십구 년에 이 노르만이 침입을 합니다. 노르만이 바로 바이킹이에요. 바이킹이 침입하는데 그 바랑고이족의 지도자가 바로 류리크입니다. 러시아의 역사의 최초의 왕조는 바로 류리크 왕조입니다. 이 류리크 왕조의 류리크란 사람이 우리나라 치면 거의 단군 할아버지 격이에요. 이 사람이 노브고로드라는 공국을 세웁니다. 그래서 노브고로드의 일 대 공후가 됩니다. 흔히 대공이라 하는데 러시아 역사책에는 이제 공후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초대 공후가 돼서 이때부터 이제 러시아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류리크 왕조는 칠백 년 가까이 러시아의 이런 왕조로서 지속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 구 세기에 이 끼예프 공국을 세우는 사람인데 올레그란 사람입니다. 이 올레그는 노브고로드의 이 대 공후이면서 끼예프 공국의 초대 공후입니다. 구 세기에 아무튼 끼예프 공국을 세우면서 나중에 그것을 토대로 구백팔십팔 년에 블라디미르 대공 일 세가 그리스 정교를 수용합니다. 블라디미르라는 사람이 굉장히 바람둥이였어요. 그래서 술도 마시고 와이프도 많이 둘 수 있는 정교. 그래서 구백팔십팔 년에 정교를 공인하고 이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뭐 모스크바 공화국 여러 가지를 거쳐가지고 우리가 흔히 아는 로마노프 왕조, 한 삼 세, 사 세를 거쳐서 표트르 대제, 러시아 제국을 거쳐서 소련, 그리고 지금의 러시아에 이르게 됩니다. 자, 일 차 세계대전을 계기로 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오헝제국으로 같이 있었죠. 세르비아 오헝제국, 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됐죠. 암살사건. 일 차 세계대전의 결과로 오헝제국이 무너지고 이때 서슬라브와 남슬라브가 여러 개의 독립국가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동슬라브 같은 경우는 러시아 제국을 거쳐서 소련을 거쳐 러시아가 됐다 했죠. 볼셰비키 혁명으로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을 만들고 그러면서 나중에 소련을 거쳐서 러시아로 되죠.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단 슬라브계 민족의 그런 반나치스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에 유고슬라비아 연방과 폴란드가 또 사회주의 국가로 탄생을 하게 되죠. 슬라브족이 처음에는 정말 부족 간에 이게 통합도 안 되고 대립도 많았던 민족이었는데 처음에 훈족이 침입해서 게르만족이 그것을 피해서 달아나다가 게르만족이 또 이동을 하면서 슬라브족도 나중에 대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라는 게 이 로마 제국의 멸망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그것을 계기로 지금의 유럽과 동아시아와 이런 러시아와 동유럽과 이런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일단 로마 제국이 멸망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설이 있습니다. 뭐 소빙하기가 와서 로마 제국의 그 국경선이 어마어마한데 그것을 방어할 수 있을 만한 뭐 식량도 없고 노예도 부족했고 뭐 군대 간 사람도 많이 없고 용병을 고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멸망했다는 설이 있는데, 아무튼 로마 제국의 멸망으로 인해서 훈족의 침입과 게르만족의 대이동과 슬라브족의 이동까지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컨텐츠에서는 러시아 역사의 세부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푸틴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거 사실 한 뿌리예요. 둘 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형제예요. 그러니까 단군의 자손으로서 한 뿌리에서 나왔는데 역사는 똑같이 공유합니다. 성경처럼. 근데 지금은 갈라져 있죠. 아무튼 이 슬라브족이라는 민족이 굉장히 좀 전 유럽과 이런 전 세계 역사에 걸쳐서 굉장히 중요한 민족이긴 합니다. 뭐 한때는 뭐 바이킹의 약간 노예, 그래서 이제 slave에서 슬라브라는 이런 속설도 있는데, 지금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슬라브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세계사랑 이제 러시아사를 좀 공부해 보시면 디테일한데, 제가 최대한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이번 컨텐츠를 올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